핑거스네.
건틀, 건틀릿 떼고, 건틀릿 떼고, 다른
우리 총 몇 명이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덟 명이.
명이요.
일곱, 여덟. 여덟 명이네, 나까지. 오, 그러면 절반을 죽여야겠다.
아,
너무 많다.
어머,
<laughs>
어,
어머,
매니저 나가!
복귀하죠. 디스펜서로 복귀합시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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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매니저 나가! <laughs>
매니저 나가.
하고 싶어. <laughs>
매니저 나가!
매니저 나가.
아, 일, 일단 매니저.
우선 매니저 나가.
개웃기네. 스토리 마검 탈출맵. 발광석 파괴 가능. 양털 파괴 가능. 규칙. 난이도 평화로움. 항상 낮. 구름 꺼짐. 밝기는 밝게 추천한대.
어, 바로 갈게요.
스토리를 정확히 알고 싶으면 스토리를 읽으라는 거지. 탈출맵을 빨리빨리 진행하고 싶으시면 스토리 요약판. 그럼 스토리 요약판이지 당연히. <laughs> 당연히 스토리 요약판이지.
읽어라, 읽어라.
잘 들어. 이 세계에는 저주라고 불리는 바이러스가 있어. 현재는 전 세계에 두 명이 걸림. 전염 안됨 걱정 너너.
오.
어, 다행이야.
저 사람은 밴을 해. <laughs> 잠깐, 그러면 내가 야, 야, 왜 초대하지 않는, 야, 이거 바이, 저거 바이러스 중에 하나야?
<laughs> 저 사람 누가요?
왜 초대하지, 초대하지 않은 손님이 한 명이 왔지?
나가요. 나가요. 나, 나가,
커피야.
설마.
<laughs> 커피야 오피 줬어. 추방시켜. 왜 이상한 사람이 들어와
나가요.
어머, 어머.
있어? 그 두 명이 엘리하고 셀리인데 엘리가 나임. 아, 이거 근데
아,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야, 그런데 이거 스토리가 너무 다 너무 좀 음,
조, 좀비 소리 나는데요?
저, 저, 좀비 소리.
나 좀비 불렀어.
별로 약간 이 스토리가 내가 좋아하는 스토리가 아닌데?
오, 씨.
야, 그러면은 그 어딨어? 야, 대장아, 부대장,
하잇!
빨리 이 스토리를 읽었으니까 빨리 해봐.
예?
나 책방 갖고 있어.
이어서 읽으면
아,
안 되겠다.
되는 건가요?
책 들고 있어.
안 되겠다. 야, 너 대장 박탈.
<laughs>
예?
<laughs>
죽여, 죽여,
죽여!
야, 이거 내가
예?
죽여!
죽여.
이거 임의의 대장을 구해가지고 <laughs> 나 대신 역할을 수행시키려고 했는데 그냥 내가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에.
그래서 어 그러면은 어 이쪽에 뭐라 써있네? 집 열쇠를 찾으래. 발광석 부술 수 있다 했지? 애들아, 그럼 흩어져가지고 발광석을 부셔봐.
네.
양털은 없을 거 아니야.
어, 저 안, 안 부서져요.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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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오피가 없어서 안 부셔져요.
오피가 없어서 안 부서져요.
피가 없어서 안
어머, 블록 파괴다.
저희 오피가 없어서 안 부서져요.
부셔져요.
오피가 없어서 안 부셔져요.
아, 그래?
어, 여기.
여기 지금
여기에 상자가 있는데 안 부셔져요.
어디?
어 그러면은 내가 다 부숴볼게.
어머.
이거 여기요.
켜.
여기 끝에, 끝에, 끝에.
여기.
아.
뭐야, 왜, 왜 상자가 빈 상자야?
님 여기
어떤 놈이야? <laughs>
어떤 놈이야?
여기, 여기요, 여기.
저기에도 있어요.
너 누구야?
뭐야? 미사일
있어?
아, 누가 벌써 끝내간 게 아니야?
어떻게 깼어?
설마?
음, 없는데.
뭐야?
어?
아, 진짜.
어,
어!
어, 뭐야?
아, 일로 와.
미친 저거 바이러스야.
아, 어딨어? 아, 다 일로 와. 아,
아!
야, 안 되겠다.
아,
야, 저 반역자를 처벌하자, 빨리. 저 반역자를 죽여야 하자.
아유, 뭐야?
아! <laughs>
뭐야?
<laughs> 오.
잠깐만, 여기.
영웅이다, 영웅.
충성, 충성.
죄송, 죄송.
마이크 안 되잖아, 어차피.
아유,
야, 그래서 어딨어, 열쇠, 열쇠 내놔. 누가 가져왔어?
열쇠 열쇠 누가 누가 있어?
아, 아이, 사람 쓸데없이 너무 많아, 이거.
누가 누구한테 있어?
아, 열쇠 누구야?
열쇠 레티질한테 있다.
아, 이렇게 과밀이야.
어디 있어요?
이걸 찾나?
야, 그래서 열쇠 어디 갔어?
이 사람한테 있어요.
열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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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한테 있는 거야?
어?
좋아.
뭐야 뭐 다 지키는
아,
이 열쇠를
사람?
레티질한테 있다, 레티질.
설치해서 가겠어.
어, 이거 설치가 안 돼요.
아, 이거 뭐야?
너 오피가 없어서 그래.
왜, 뭐야?
얘 설치가 안 돼요.
이거, 예?
전부 다 오피가 있어야 돼요.
얘 설치가 안, 얘 설치가 안 돼요. 여기 있는데.
어딨어, 열쇠 내놔.
네.
<laughs>
오피가 없어.
왜 나는 다치게 하려다 사망했어? 나 이걸로 너네 죽일려 했는데. 열쇠 내놔.
어,
아,
<laughs>
<laughs>
열쇠 줘, 열쇠.
예?
열쇠 누구야?
<laughs>
들어가 계세요.
유한님, 유한님,
인정받지 못해.
아, 빨리
<laughs>
유한님.
인벤토리 봐. <laughs>
어?
유한님, 유한님이 계셔요, 유한님.
저한 여기 있어요.
열쇠 줘, 열쇠.
아, 손 그 자체다.
네, 그거 드리면 돼요.
열쇠 줘, 열쇠.
Q, 버튼을 눌러.
버리라고요, 버리. 아, 뭐야, 나 한 번에 나 한 번에
열쇠 줘, 열쇠.
가시가 끝이야.
가시 같아.
이거 뭐야?
누구세요? 아, 어, 어, 안나야? 어, 안녕.
가자.
가자.
와!
오해 같이는 사람
아, 저리 가, 저리 가.
아, 발광석이다. 다 부숴.
저리 가.
빨강석이다.
어야.
와, 야, <laughs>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야, 너네. 아, 잠깐만.
개판이야.
아!
<laughs>
아, 미친 전설의 씨앗 저 뭐야?
어, 너 뭐야?
아!
아, 미친. 아!
아,
아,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전, 왜 이렇게 무슨 전설의 씨앗이야, 무슨.
그만해.
아니,
아!
아이, 입국 식선, 입국.
아니, 니네 어디가?
와, 이거.
자, 도대체. 야, 얘들아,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아, 이거 뭐야? 전설의 씨앗 뭐야?
얘들아,
너무 오랜만에.
그것보다 스토리 진행을 합시다.
아니, 아.
얘들아, 다 어디 갔는 거야, 도대체? 여기 옆에 서 있어봐. 여기 뒤에서, 어?
네.
기다려봐. 왜 다 먼저 가는 거야?
전설의 씨앗 넣어놔.
아,
얼마나 오랜만.
나와요.
몸에다 넣어놔.
너무 오랜만에 외출이다. 마을에서 나가는 방법을 까먹었으니 물어보자. 마을에 나가는 방법을 까먹었다고?
그, 그 붕어야?
와, 얼마나 안 나간 거야.
나가는 방법이라는 열쇠를 누가 벌써 구했네. <laughs> 아이, 야, 야, 이 사람들아. 도대체 다 어디 가는 거야? <laughs> 왜 너네,
아, 진짜 그만 지키라.
여기 바닥에
<laughs> 미친 저 사람. 아이, 손가락, 손가락 감싸.
어, 이거,
밥.
링크님, 이거.
<laughs>
링크님, 이거.
아이, 나는 왜
아이씨.
아, 네.
아무것도 진행하지 않은데 애들이 뭘 다 갖다 주는 거야?
<laughs> 아!
한 박자 빠르지네.
링크님, 그거 행운 천이에요.
아니,
<laughs>
아, 일단 이 사람 손가락부터 어떻게 해야 돼.
어이가 없네. 좋아서, 야, 이제부터 규칙을 하나 생성, 생, 규칙을 하나 정하도록 하겠어. 나보다 앞에 가는 사람은, 어, 추방이야. <laughs>
<laughs> 어머, 어머, 어머.
베니야.
아니야.
나보다 앞에 가는 사람은 추방이야.
네.
응, 갑시다.
밥 아저씨네. 금괴로 에메랄드.
이 아저씨는 밥이에요.
밥 아저씨의 대화.
아저씨 그 영웅 맞죠?
뭐야, 금기 여덟 개 에메랄드 한 개야?
밥 아저씨와의 대화를 읽어보도록 할게.
그 아저씨 맞죠?
냉.
아, 근데 스토리 너무 읽기 싫은데.
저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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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하죠.
아저씨 안녕하세요.
제가 엘리 할게요.
제가 밥 아저씨, 아, 밥 아저씨 누가 할래요?
자, 그럼 모나가 읽어줘.
아니.
밥 아저씨 안녕하세요.
<laughs>
어?
밥 아저씨 누가 아무나 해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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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아저씨 어디 갔어요? 밥 아저씨.
네, 제가 엘리 할게요.
밥 아저씨 아무나 해주세요.
아저씨 어디?
밥 아저씨 하세요.
제가 밥 아저씨 하라고요? 엘리 누가 하시게?
엘리는 엘리는 모나가
모나의 스스로 힘으로 헤쳐나가게 냅둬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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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리도 없어졌는데요?
엘리랑 밥 아저씨 둘 다 제가 하고요. <laughs>
얇은 목소리로 알죠?
일 인 이 역.
일 인 이 역해, 니가.
이래, 이래 이렇게요.
얇은 목소리 알죠?
밥 아저씨 안녕하세요.
가능한.
안녕. 오랜만에 나오는 것 같구나. 어허. <laughs> 그래서 마을에서 나가는 방법을 까먹었어요.
헐.
뭐? 하하하. 이 마을에서 나가려면 바닥에 있는 발광석들을 캐서 열쇠를 찾는 거였잖니. 아, 그랬죠? 하하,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은 열쇠 한번 찾으려면 발광석을 다시, 열쇠 한번 찾으려면 바, 열쇠 한번 찾으려면 발광석 다 깨야 돼?
응, 이미 누가 찾아줬어. 아니,
미친, 극혐인데?
얼른 열쇠.
뭐하는, 뭐하는, 뭐하는 마을이야?
이미 찾아줬어.
어디, 어디?
아니에요, 여기 발광석이 있어요. <laughs>
어, 뭐야.
나가는 방법을 찾았어.
나가는 방법. 뚜루룽.
거울로도 쓸 수 있는 큰 요리 조각은 뭐야?
유리, 유리 조각.
저리 비켜.
여기다.
내 앞에 앞질러 가지마, 얘들아.
<laughs>
열렸다.
와,
너무 좁아요.
아, 안 보여.
안 보여.
님들아, 뒤에 가세요.
아, 치지, 치지 말라고 치지 마.
<laughs> 어, 잠깐만.
<laughs> 안 보여.
바닥에 뭔가 있어.
뭐야, 밑에, 밑에 또 상자에서 미친. 아이, 잠깐만 좀.
안 돼!
뭐야, 바닥에 뭐가 있었는데.
아, 진짜, 진짜.
어이,
뭐야?
어이.
저 사람의 문제가 그랬잖아.
엔제가 그래플이
지금 빵 조각인데 빵 조각에 뭐야, 독, 독, 독 발라서 뭐 이거 누, 누가
아, 맞아, 맞아. 항상 마을에서 나오려면 이렇게 했었지.
아, 살려주세요.
진짜?
아, 누구야?
문 열어.
누가 열쇠?
나오려면 그 발광석 맨날 깨부숴야 된다는 소린데.
어?
<laughs> 그거 뭐야 미친.
야.
아이, 아이.
어, 꼈어. 어.
사람들 지옥 다니나?
<laughs>
아무, 아무도 안 빨리 뭐나 읽어요.
야, 야, 잠깐만.
어, 어디?
근데 있잖아. 얘들아, 우리 망한 거 같아.
뭐야?
왜요?
왜요?
<laughs>
설마.
아니, 그거 말고.
왜요?
녹화 안 했어요?
아니?
설마
왜요?
녹화는 이미 했지. 녹화는 하고 있는데, 과연 이게 영상으로 쓰는데 적합하다 생각해.
네네.
<laughs> 이거.
우리가 우리가 싸우는 거를 지금 보자는.
아니, 지금 상태가 심각한 것 같아.
야, 이거, 이거 학살극인데? 이거 탈출하면 학살극 같은데.
이건 탈출맵이 아니야.
뒤로 와요, 뒤로.
아, 이거 탈출맵은, 어, 세네 명이서 해야겠다.
무슨 마,
너무 많네.
아,
이거 뭐 하는
아야야.
상황으로 돌아와서 디스펜서를 돌리죠.
마을인데 지하, 지하철역이 바로 있어. 이거 뭐 하는 마을이지?
뭐, 다음에는 더 준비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디스펜서로 다시 바꾸자.
그러면 안녕.